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서 13장 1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는 자기가 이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가야 할 때가 된 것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 저녁을 먹을 때에 악마가 이미 시몬 가롯의 아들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를 팔아넘길 생각을 불어넣었다. 예수께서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것을 아시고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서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셨다. 그리고 대야에 물을 담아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그 두른 수건으로 닦아주셨다. 시몬 베드로의 차례가 되었다. 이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 주님, 주님께서 내 발을 씻기시렵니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하는 일을 지금은 네가 알지 못하나 나중에는 알게 될 것이다. 베드로가 다시 예수께 말하였다. 아닙니다. 내 발은 절대로 씻기지 못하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를 씻기지 아니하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그러자 시몬 베드로는 예수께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 내 발뿐만이 아니라 손과 머리까지도 씻겨주십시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이미 목욕한 사람은 온몸이 깨끗하니 발 밖에는 더 씻을 필요가 없다. 너희는 깨끗하다. 그러나 다 그런 것은 아니다. 예수께서는 자기를 팔아 넘길 사람을 알고 계셨다. 그러므로 너희가 다 깨끗한 것은 아니다 하고 말씀하신 것이다. 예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뒤에 옷을 입으시고 식탁에 다시 앉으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한 일을 알겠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님 또는 주님이라고 부르는데 그것은 옳은 말이다. 내가 사실로 그러하다. 주이며 선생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겨주었으니 너희도 서로 남의 발을 씻겨주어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한 것과 같이 너희도 이렇게 하라고 내가 본을 보여준 것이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종이 주인보다 높지 않으며 보냄을 받은 사람이 보낸 사람보다 높지 않다. 너희가 이것을 알고 그대로 하면 복이 있다.
유월절 전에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야 할 때가 된 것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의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끝까지란 말 그대로 마지막까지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자신이 살아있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예수님의 마음도 동일합니다. 끝까지 사랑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영원한 소망이 됩니다. 이 끝없는 사랑 앞에서 조건과 환경은 설 자리가 없습니다. 예수님의 끝없는 사랑은 자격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의 사랑은 놀라운 사랑입니다. 그런데 다음 2절을 보시면 안타까운 내용을 보게 됩니다. 저녁을 먹을 때에 악마가 이미 시몬 가롯의 아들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를 팔아넘길 생각을 불어넣었다. 우리는 여기서 두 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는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이고 또 하나는 예수님을 팔아넘기고자 하는 악마의 마음, 그 유다의 마음입니다. 사실 이 두 마음은 함께할 수 없습니다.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참 신비롭게도 결국에는 예수님의 마음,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악마의 유혹에 넘어간 유다의 마음을 덮으십니다. 어떻게 가능했습니까? 희생과 용납으로 가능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예수님은 결국 가룟 유다를 통해 체포가 되십니다. 팔려가시는 겁니다. 죽음의 길로 가게 되십니다. 이러한 모습은 마치 예수님의 마음이 악마에게, 유다의 악한 마음에게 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과정의 결국은 무엇이었습니까? 십자가 사랑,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습니다. 진 것 같지만 이겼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끝없는 사랑이 모든 악을 덮어버리셨습니다.
개역개정 번역 아가서 8장 7절입니다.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악마의 꾀임, 유대인들의 속임수, 제자들의 연약함과 어리석음, 많은 무리들의 변심, 수많은 악과 불의 앞에서 예수님의 끝없는 사랑은 하염없이 무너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너무 약해 보입니다. 지기만 하는 것 같습니다. 비효율적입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사랑이 이긴다라는 것을 우리는 구원의 역사를 통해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은 놀라운 신비입니다. 이처럼 인간의 모든 것을 끝까지 품으시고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은 오늘 본문 나머지 부분에서도 계속해서 드러납니다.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제자들과 함께 나누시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식사를 하시던 예수님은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대야의 물을 직접 떠서 제자들의 발을 차례대로 씻겨주십니다. 이렇게 발을 씻겨주신 제자들 중에는 가룟 유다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6절 이하를 보시면 예수님과 베드로의 대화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님, 어떻게 주님께서 제 더러운 발을 씻어주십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너와 내가 아무런 상관이 없다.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그렇다면 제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겨주십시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니다. 이미 목욕을 했기에 발만 씻으면 된다. 왜냐하면 너희들은 이미 온몸이 깨끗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덧붙이십니다. 너희가 깨끗하지만 전부 다 깨끗한 건 아니다. 죽으시기 전날 밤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예수님의 마음을 제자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러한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랑의 본을 보여주심으로써 제자들의 마음에 그 사랑을 새겨주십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사랑하시는 방식입니다. 본문 14절과 15절입니다. 주이며 선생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겨주었으니 너희도 서로 남의 발을 씻겨주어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한 것과 같이 너희도 이렇게 하라고 내가 본을 보여준 것이다.
우리 삶의 기준은 아주 분명합니다. 바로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을 본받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은 막연하게 나를 본받아야 한다 하신 것이 아니라 몸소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지를 먼저 보여주셨다는 점입니다. 빌립보서 2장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에게 무슨 격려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무슨 동정심이나 자비가 있거든 여러분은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이 되어서 내 마음이 넘치게 해주십시오. 무슨 일을 하든지 경쟁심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고 자기보다 서로 남을 낮게 여기십시오. 또한 여러분은 자기 일만 돌보지 말고 서로 다른 사람들의 일도 돌보아 주십시오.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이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찬양의 가사 중에 이러한 고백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소망, 그 사랑, 그 생명, 아름답고 눈부신 십자가의 길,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이유. 우리에게 맡겨진 소망이 무엇입니까? 하늘 소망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그 사랑은 무엇입니까? 끝이 없으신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그 생명은 무엇입니까? 그 사랑을 통해 주어진 영원한 생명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밟고 살아가지만 돌아갈 본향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야 현실을 도피하지 않고 그리스도인의 책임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예수님의 사랑은 끝까지 사랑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자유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사랑을 통해 주어진 영원한 생명이 우리 안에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야 오늘을 살아갈 힘과 용기가 주어집니다. 제자들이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예수님은 끝없는 사랑으로 제자들의 발을 몸소 씻겨주셨습니다. 우리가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고 그 사랑을 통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해케 하셨습니다. 이 놀라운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가득 넘치기를 희망합니다. 그리고 이 진리가 우리 마음에 새겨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입니까? 곤고입니까? 박해입니까? 굶주림입니까? 헐벗음입니까? 위협입니까? 또는 칼입니까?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끝없는 사랑이십니다. 그 어느 누구도 우리를 향한 주님의 그 사랑으로부터 끊어낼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사랑으로 끝까지 견디어낼 수 있고 끝까지 이겨낼 수 있습니다. 주님, 그 사랑이 오늘도 또 앞으로도 영원토록 늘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끝없는 사랑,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 안에서 오늘 이 하루도 넉넉히 살아낼 수 있는 은혜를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영원한 소망이 되시며 영원한 사랑이 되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